왜 기도를 시작하라고 하지 않고 왜 기도 운동을 시작하라고 하십니까? 나 혼자의 기도가 아니라 몇몇 사람들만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기도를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기도가 아니라 기도 운동인 것이에요. 진정한 말씀의 역사와 말씀의 성취는 기도 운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응답도 기도 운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한 주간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기도 운동이 시작되면 모든 것을 회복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데 귀에 하나님 목소리 어떻습니까? 저는 사십 몇 년간 교회 다니면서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늘 마음속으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의 음성을 듣거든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 운동이 우리 교회에 시작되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셨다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고 우리가 언약을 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성도 여러분들에게 기도 운동을 요구하심을 알고 기도가 회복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